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들은요. 앞으로 10년, 그러니까 2034년까지 AI 데이터 센터가 과연 전력을 얼마나 쓰게 될까? 뭐 이런 예측과 분석입니다. 네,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이 자료들 쭉 보니까요. 이 AI 발전이라는 게 단순한 기술 변화가 아니구나. 우리가 사는 세상의 에너지 판도 자체를 바꾸고 있구나. 뭐 이런 걸 좀 실감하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정말 큰 변화의 시작 같은데요. 그래서 이 자료들 속에서 우리가 진짜 놓치지 말아야 할 핵심, 가장 중요한 통찰은 뭘까? 그걸 지금부터 저희랑 같이 한번 깊이 파헤쳐 보시죠.
네, 그냥 정보만 쭉 늘어놓는 게 아니라 이 숫자들, 이 전망들이 진짜 뭘 의미하는지 여러분께 꼭 필요한 그 맥락을 저희가 짚어드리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2024년부터 2034년까지요. AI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가 얼마나 폭증할지 그 규모와 속도, 그리고 또 어느 지역이 이 성장을 이끌고 있는지 그 동향, 네, 그리고 이게 또 우리 에너지 시스템이나 각 나라의 정책 또 관련 산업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그런 것까지 좀 면밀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눈에 확 띄는 예측부터 시작해 볼까요? 좀 충격적이기도 한데요. 자료 보니까 2034년까지 AI 데이터 센터가 쓰는 전력량이 지금보다 무려 4배, 4배 이상 증가할 거라고 해요.
와, 4배라니.
4배.
정말 엄청나죠?
네, 이게 단순히 비율만 4배가 아니라 그 절대적인 양 자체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맞아요. 그 절대량이 중요하죠. 2034년에 예상되는 총량이 1,500에서 1,600 테라와트 시 TWH라고 하죠.
1600 TWH. 이게 어느 정도 규모인지 사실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1,600 테라와트면요. 현재 기준으로 봐도 웬만한 산업국가, 예를 들면 뭐 독일이나 프랑스 같은 나라 있잖아요.
네네.
그런 나라 전체가 1년 동안 쓰는 전력량보다도 훨씬 많은 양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아, 정말요? 국가 전체보다 많다고요?
네. 전 세계적으로 봐도 이건 상당한 비중이고요. 근데 여기서 진짜 주목해야 할 점은 단순히 양이 많다 이것보다도 그 증가 속도 있잖아요.
아, 속도.
네, 이 속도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가파르다는 거예요. 자료들 보면 최근 몇 년간 증가 추세랑 비교해도 앞으로 10년 전망치가 훨씬 높게 나와요.
왜 이렇게 빨라지는 거죠?
이게 아무래도 그 거대 언어 모델, LLM 같은 새로운 AI 기술들이 막 확산되면서 그렇죠. 학습하고 또 추론하는 데 필요한 컴퓨팅 파워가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AI 기술 발전 속도만큼이나 에너지 수요도 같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어떻게 보면 뭐랄까 에너지 집약적 혁신의 시대가 열리고 있다. 이런 신호고 봐야겠죠.
에너지 집약적 혁신 확 와닿는 표현이네요. 기술 발전의 이면에는 이런 대가도 따르는군요.
그렇죠.
자, 그럼 이 1600 테라와트라는 전 세계적인 수치를 지역별로 한번 쪼개보면요. 이것도 되게 흥미롭습니다.
자료에서 파란색으로 표시된 미국, 여기가 압도적인 비중으로 성장을 이끌고 있어요. 거의 뭐 절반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미국은 뭐 현재 AI 연구개발하고 상용화에 있어서는 명실상부한 중심지잖아요.
그렇죠.
특히 그 GPT 시리즈나 구글 제미나이 같은 초거대 AI 모델들 이거 개발하고 학습시키는 데만 해도 정말 천문학적인 전력이 들어갑니다.
아, 학습에만요?
네, 거기다가 우리가 흔히 hyperscaler라고 부르는 거대 IT 기업들 있잖아요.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웹 서비스, 메타 같은 곳들.
네네.
이 회사들이 자체 AI 서비스 경쟁력 높이려고 데이터 센터 인프라를 정말 공격적으로 늘리고 있어요.
아, 자기들 서비스 때문에.
그렇죠. 이 hyperscaler들이 클라우드 서비스랑 AI 플랫폼을 같이 제공하면서 엄청난 데이터를 처리해야 하니까 이들의 투자가 미국 전체 수요 증가를 이끄는 핵심 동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연구개발이랑 상업적 활용, 이 두 엔진이 다 아주 강력하게 돌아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민간 기업들, 특히 hyperscaler들의 역할이 미국의 성장을 이끄는 핵심이군요.
네.
근데 자료에서 보면 미국이랑 같이 또 하나의 큰 축으로 그려지는 곳이 바로 중국 빨간색입니다. 근데 중국은 미국하고는 좀 다른 방식으로 이 성장을 만들어내고 있다고요.
네. 중국 케이스는 성장이 좀 달라요. 가장 큰 특징은 거기는 정부가 AI 산업을 국가 차원의 핵심 전력 기술로 딱 정해놓고 아주 강력하게 정책 드라이브를 걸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 정부 주도군요.
네. 자료에 나타난 중국의 그 가파른 성장세 뒤에는 엄청난 규모의 정부 주도 AI 인프라 투자 계획이 딱 버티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요즘 미중 기술 경쟁 심하잖아요. 그 구도 속에서 핵심 기술은 우리가 자체적으로 확보하겠다. 이런 기술 자립 목표가 아주 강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자국산 AI 반도체 개발하고 생산하는 거 장려하고 또 자국 기업들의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생태계를 키우려는 정책 의지가 굉장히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미국 성장이 주로 민간 기업의 시장 경쟁 논리로 돌아간다면 중국은 약간 국가 안보나 기술 패권 확보 같은 전략적 목표 아래서 정부가 앞에서 막 끌고 가는 약간 하향식 top-down 성장 모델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그렇군요.
이런 국가 주도 방식이 단기적으로는 인프라 확충 속도를 확 높이는 데 기여할 수도 있다. 뭐 이런 분석도 있고요.
미국은 민간 중심, 중국은 국가 주도. 확실히 좀 대조적인 접근 방식이네요.
네.
이런 거대한 양강 구도 속에서 그럼 유럽은 어떤가요? 유럽연합 EU 같은 경우는 GDPR 같은 데이터 규제도 세고 또 탄소 중립 목표 때문에 환경 규제 압박도 상당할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료 보면 AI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는 꾸준히 늘고 있어요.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유럽은 말씀하신 대로 그런 규제 환경이 어떻게 보면 성장이 좀 제약이 될 수도 있긴 한데요.
네.
동시에 이걸 또 기회로 삼아서 뭐랄까 지속 가능한 AI 인프라 구축이라는 약간 차별화된 길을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지속 가능성이라 구체적으로 어떤 거죠?
예를 들면 EU의 기후 목표가 굉장히 좀 도전적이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데이터 센터 지을 때 아예 처음부터 재생에너지 사용 비율을 확 높인다거나 아니면 데이터 센터에서 나오는 폐열을 지역 난방에 활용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에너지 효율성을 높이는 혁신적인 설계나 운용 방식을 도입하려는 노력이 좀 두드러집니다.
아, 폐열 활용까지 흥미롭네요.
네, 특히 북유럽 국가들 보면 그 차가운 자연환경 이용한 공짜 냉방 효과에다가 풍부한 수력, 풍력 자원 이런 걸 내세워서 친환경 데이터 센터 유치 아주 적극적이거든요. 물론 이런 접근 방식은 초기 투자 비용이 좀 더 들거나 부지 선정에 제약이 있을 수 있어서 단기적인 성장 속도는 미국이나 중국보다는 좀 완만할 수 있어요.
네.
하지만 길게 보면 환경 규제 강화가 이제 글로벌 표준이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걸 보려 하면 유럽 모델이 미래 데이터 센터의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는 중요한 참고 사례가 될 수 있다. 이런 평가도 나옵니다. 기술 발전과 환경 책임 사이에서 균형점을 찾으려는 시도인 거죠.
아, 속도보다는 지속 가능성 쪽에 좀 더 무게를 두는 전략이군요, 유럽은.
그렇죠.
자, 다음으로 눈을 돌려볼 곳은 일본과 한국, 주황색입니다. 전체 파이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앞서 본 지역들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꾸준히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저희 청취자분들이 관심 가지실 만한 게 한국 상황일 텐데요. 자료에서는 한국이 가진 그 AI 반도체, 구체적으로 HBM, 고대역폭 메모리 분야의 글로벌 경쟁력이 있잖아요.
네, HBM 강하죠.
이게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랑 맞물리면서 관련 산업 성장 잠재력이 부각되고 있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네요.
근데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점을 시사해요. 단순히 전력 소비량이 늘어난다 이 측면만 볼 게 아니라 각 지역이 AI 시대의 그 가치사슬, value chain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봐야 한다는 거죠.
아, 역할?
네, 한국의 HBM 사례가 딱 그거죠. HBM은 AI 연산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부품인데 이 분야에서 한국 기업들이 거의 뭐 압도적인 기술력이랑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단순히 반도체 수출 늘어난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고성능 AI 인프라를 구축하려는 국내외 기업들한테 아, 한국이 매력적인 파트너자 투자처가 될 수 있겠구나 이런 의미를 주는 거죠.
그렇겠네요.
즉, 특정 첨단 기술에서의 경쟁 우위가 데이터 센터 투자 유치나 관련 장비, 솔루션 산업 육성, 더 나아가서는 전력 인프라 고도화 필요성 증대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아,
혹시 여러분께서 기술 공급망이나 관련 투자 쪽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런 특정 기술 경쟁력이랑 에너지 수요 증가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이 부분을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정 기술의 강점이 에너지 지형도에도 영향을 미친다. 흥미로운 연결고리네요.
네.
자, 이제 마지막 지역 그룹을 좀 보죠. 인도와 동남아시아인데요. 이 지역들은 자료에서 차세대 데이터 센터 허브로서 잠재력이 아주 높다 이렇게 평가되고 있어요. 이 지역들에서 이제 AI 활용이랑 클라우드 인프라 확장이 본격화되면서 새로운 전력 수요의 거대한 축으로 떠오를 거다. 이런 전망이죠.
그렇습니다. 인도랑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몇 가지 좀 공통적인 성장 동력이 있어요. 첫째는 뭐 엄청난 인구 규모랑 젊은 인구 구조.
네.
둘째는 빠른 경제 성장률. 셋째는 아주 가파르게 진행 중인 디지털 전환. 이런 것들이죠.
디지털 전환이요?
네, 스마트폰 보급이 확 늘고 인터넷 이용자가 급증하면서 생성되고 소비되는 데이터 양이 정말 폭발적으로 늘고 있거든요.
아,
이걸 기반으로 한 AI 서비스들, 예를 들면 뭐 전자상거래 추천이라든지 핀테크, 아니면 현지 언어 기반 AI 챗봇 같은 것들, 그리고 클라우드 컴퓨팅 수요가 이제 막 본격적으로 성장하는 단계에 딱 들어섰어요.
이제 시작이군요.
네, 그래서 글로벌 hyperscaler들도 이 성장 잠재력을 딱 보고 이 지역의 데이터 센터 투자를 아주 공격적으로 늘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앞으로 한 10년 동안은 이 지역들이 AI 데이터 센터의 새로운 격전지이자 중요한 성장 엔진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네.
이건 단순히 뭐 특정 지역의 성장을 넘어서 기존의 북미, 유럽, 동아시아 중심이었던 글로벌 IT 인프라 지도가 좀 다변화되는 그런 중요한 지정학적 변화랑도 맞물려 돌아가는 흐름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와, 정말 전 세계 거의 모든 지역에서 AI가 이 에너지 시스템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있군요. 지금까지 지역별 현황을 쭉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이 모든 변화들, 이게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던지는 걸까요? 핵심적인 시사점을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역시 가장 직접적이고 시급한 문제겠죠. 바로 에너지 수급의 문제입니다.
네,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근본적인 도전 과제예요. AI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가 앞에서 봤듯이 정말 폭발적으로 그리고 어쩌면 예상보다 더 빠르게 늘어난다면 기존의 전력 시스템은 이거 감당하기가 정말 힘들어집니다. 엄청난 압박을 받게 되죠.
네.
단순히 발전 용량만 늘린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복합적입니다. 특히 대부분 국가들이 탄소 중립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화석연료 발전소를 그냥 막 늘릴 수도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그게 문제죠.
결국에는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 설비에 대한 대규모 투자가 필수적이긴 한데, 근데 또 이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왜죠?
재생에너지는 아시다시피 날씨에 따라 발전량이 좀 들쭉날쭉하잖아요. 간헐성 문제가 있어서 24시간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하는 그 기저부하 전원 확보가 매우 중요해집니다.
아, 기조부하.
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한 원자력 발전의 역할이 다시 좀 조명받거나 아니면 더 안전하고 설치도 쉽고 입지 제약도 적은 소형 모듈 원자로 SMR 같은 차세대 원자력 기술에 대한 관심과 투자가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SMR이요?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생산된 전력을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꺼내 쓸 수 있는 에너지 저장 장치, ESS, 특히 대규모 배터리 기반의 BESS, Battery Energy Storage System 기술과 인프라 확충이 전력망 안정화의 핵심 요소로 떠오를 겁니다.
저장 기술도 중요하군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거예요. 과연 우리의 전력망 인프라 투자와 기술 발전 속도가 이 AI가 촉발한 전례 없는 전력 수요 증가 속도를 제때 따라잡을 수 있을 만큼 준비가 되어 있느냐? 이 속도 경쟁에서 뒤처지면 AI 경쟁력 자체가 발목 잡힐 수 있다는 거죠.
에너지 생산부터 저장, 송배전망까지 정말 전력 시스템 전체의 혁신이 필요한 거대한 과제군요. 말씀하신 속도 경쟁이라는 표현이 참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시사점은 바로 국가 간의 정책 경쟁이 심화된다는 겁니다. 앞서 지역별 분석에서도 좀 나왔지만 미국과 중국은 자국의 AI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전력 인프라 확충하고 데이터 센터 유치 경쟁을 치열하게 벌이고 있고요. 또 유럽은 ESG 가치나 탄소 중립 목표를 AI 발전과 어떻게 조화시킬 거냐 이걸 고민하는 모습이고요.
맞습니다. AI 데이터 센터는 이제 그냥 단순한 IT 인프라가 아니에요. 국가의 미래 경쟁력을 좌우하는 핵심 전략 자산이다. 이렇게 인식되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각국 정부의 정책 방향이 너무너무 중요해졌어요. 예를 들면 데이터 센터 운영에 필요한 전력을 어떤 에너지원으로 공급할 거냐. 뭐 재생에너지 의무 비율을 정한다든지 아니면 글로벌 기업의 데이터 센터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어떤 종류의 세제 혜택이나 규제 완화를 줄 거냐.
음.
또 자국 클라우드나 AI 산업을 보호하고 키우기 위해서 데이터 주권 관련 규제나 기술 표준을 어떻게 만들 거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치열한 정책 경쟁의 대상이 되는 거죠.
아, 다 경쟁이군요.
네, 이런 정책 결정 하나하나가 자국의 AI 산업 발전 속도랑 방향을 결정할 뿐만 아니라 에너지 안보, 일자리 창출, 더 나아가서는 글로벌 기술 패권 구도나 국제 관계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각국 정부가 AI와 에너지 문제를 어떤 전략적 프레임으로 접근하고 풀어가는지 이걸 면밀히 지켜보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곧 미래 산업 지형 변화를 예측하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거든요.
정책이 곧 경쟁력이 되는 시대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시사점은 바로 새로운 산업적 기회입니다. AI 데이터 센터라는 이 거대한 시장이 열리면서 관련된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같이 성장할 기회가 생겨날 거다. 이렇게 예상되는데요. 어떤 분야들을 좀 주목하면 좋을까요?
네, 이게 분명 위기 요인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엄청난 규모의 새로운 시장과 산업적 기회를 만들어내는 동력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기회도 있겠죠.
AI 데이터 센터라는 게 초고성능, 초대규모 인프라잖아요. 이걸 구축하고 효율적으로 운영하려면 그야말로 첨단 기술의 집약체가 필요해요.
네.
가장 직접적으로 수혜를 보는 분야는 역시 반도체죠.
AI 연산의 핵심인 GPU, CPU는 물론이고 데이터 병목 현상을 해결하기 위한 HBM 같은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 수요는 정말 폭발적으로 늘어날 겁니다.
네, HBM은 아까도 나왔었죠?
그렇죠. 다음으로는 데이터 센터의 그 열과의 전쟁을 책임지는 냉각 시스템 기술입니다. 서버 집적도가 높아질수록 발열량도 엄청나거든요.
아, 열 문제.
네, 그래서 기존의 공냉식을 넘어서 액체 냉각이나 아예 담가버리는 침지 냉각 같은 차세대 고효율 냉각 솔루션 시장이 크게 성장할 걸로 보입니다.
침지 냉각까지.
네, 그리고 이 모든 장비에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하기 위한 전력 설비 산업. 예를 들면 변압기, 배전반, 케이블, 또 UPS라고 하는 무정전 전원 장치 같은 것들. 이런 수요도 급증할 수밖에 없고요.
네.
아까 에너지 수급 문제에서 잠깐 언급했지만 대규모 BESS 시장과 이걸 구성하는 배터리 산업, 그리고 친환경 전력 공급을 위한 태양광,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 발전 설비 및 관련 부품, 서비스 산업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성장 동력입니다.
정말 많네요.
네, 결국 AI 기술 발전이라는 게 IT 기업뿐만 아니라 전통적인 제조업, 예를 들면 반도체 장비나 중전기기, 냉각 설비 만드는 곳들, 그리고 에너지 산업 전반에 걸쳐서 아주 광범위한 파급 효과를 미치면서 새로운 기술 혁신과 시장 창출을 이끌어낼 거다. 이렇게 기대됩니다.
와, 정말 AI 하나가 촉발하는 그 변화의 나비 효과가 산업 생태계 전체로 막 퍼져나가는 모습이 그려지네요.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요. AI 데이터 센터의 폭발적인 전력 수요 증가 전망과 그 다층적인 파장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분석해 봤습니다. 핵심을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자면 첫째, 앞으로 10년간 AI 기술 발전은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극적으로 에너지 수요를 끌어올릴 거다.
네.
둘째, 이 성장은 미국과 중국이 주도하지만 전 세계적인 현상이고 다만 지역별로 성장 동력이나 접근 방식에는 뚜렷한 차이가 있다.
그렇죠.
그리고 셋째, 이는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이라는 거대한 도전 과제를 던지는 동시에 국가 간 정책 경쟁을 심화시키고 또 반도체부터 에너지, 냉각 시스템까지 아주 광범위한 산업 분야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이게 저희가 오늘 자료들 속에서 발견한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같이 살펴본 내용들은 이 AI 시대로의 전환이라는 게 얼마나 거대하고 또 복잡한 변화인지를 아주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단순히 뭐 기술적인 진보만이 아니라 에너지, 환경, 경제, 지정학적인 측면까지 모든 게 다 얽혀 있죠.
네, 정말 그렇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좀 던져보고 싶습니다.
어떤 거죠?
지금까지 AI 연구 개발의 주된 목표가 주로 성능 극대화, 그러니까 얼마나 더 똑똑하고 강력한 모델을 만드느냐, 여기에 좀 초점이 맞춰져 왔잖아요.
네, 그랬죠.
그렇다면 앞으로는 에너지 효율성이라는 이 제약 조건이 AI 기술 개발의 방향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꾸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아, 에너지 효율성이 방향을 바꾼다.
네. 어쩌면 미래의 AI 혁신은 단순히 연산 능력을 높이는 것뿐만 아니라 똑같은 성능을 훨씬 적은 에너지로 구현하는 능력, 즉 전성비라고 하죠. 성능 대비 전력 효율, 이걸 극대화하는 데서 나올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일리 있네요.
네, 에너지 비용이라든지 탄소 배출이라는 현실적인 문제가 AI 알고리즘 설계 단계부터 하드웨어 아키텍처 개발까지 모든 단계에 영향을 미치면서 어쩌면 에너지 효율성이 AI 기술의 새로운 핵심 경쟁력이자 혁신의 동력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이건 앞으로 AI 기술이 어떻게 진화해 나갈지 지켜보실 때 여러분께서도 함께 주목하고 고민해 볼 만한 굉장히 흥미롭고 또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제 채널 커뮤니티 게시판에 전기차 관련 최신 정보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으니 구독자님들께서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